토스전 배럭더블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늘은 배럭더블 데이로 간다. 일단은 일꾼 잘 나눠주시고 맵은 폴리포이드 국민 맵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킷 브레이커 이후에 잘 나오는 맵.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계속 뽑아주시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인구수 구 대 supply depot 지어주면 돼요. 아이고, 인구수 구 대 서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하고 미네랄 한 팔, 구십 원대 앞마당에 barrack 지으러 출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하고 barrack은 여기 딱 끝에 붙여서 한 칸 아래 이렇게 <coughs> 지어주면 배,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pylon search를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가스를 올려야 할 것 같아요. 와, 정찰이 되게 빠르네요. 괜찮아요. 이러면 zealot 무조건 찍거든요. 음, 가스 지어주시고 팩더블로 바꾸면 돼요. 정찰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네요, 저도. 센터 게이트만 아니면 된다 마인드. 어? 전진 게이트야? 와, 미쳐버렸다. 역시 낮은 구간에서는 barrack 더블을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probe 견제 잘하는데요? 뭐야, 잘하냐? 어, 잘하네요, 컨트롤. 이거는 좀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 잠깐, 팩토리보다 서플을 먼저 올려야 할 것 같은데. 와, zealot 너무 빠른데?
아군이 공격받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너무 단단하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건 좀 막아야 돼요. 팩 지어주시고. 에스씨 blocking. 무슨 팩 지으라니까 왜 안 지었어. 아이씨. 아, 너무 불리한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Zealot 오는 건 괜찮아요. Vulture로 좀 겐세해주면 돼요. 이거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Zealot 숨겨놨네요. 괜찮아요. 벙커 지으면 돼요. 이거는 not bad 합니다. 뭐야? 어디야? 여기 아니야? 어디다 지은 거야? 서플 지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삼 zealot? 괜찮아요. 이거 Vulture 컨트롤 사 zealot? 본진 two gate를 가겠네? 괜찮아요 이거. 탱크 찍어주시고
부속 건물 완성.
Zealot 잡아주세요. 이거 mine up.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제 내 타임이다. 이러고 엠베 정차 안 됐기 때문에. 다크예요. 이거는 다크. 이건 다크예요. 이거는 앞마당 심시티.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mine up보다 siege mode up 할게요. 이거는. 이러고 barrack 엠베로 막으면은 dark 못 지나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zealot을 많이 찍었죠? 이거 막기만 하면 돼요. 이게 올라갔지. 탱크 빼고 turret. 이렇게 barrack이랑 엠베로 길막 하면은 dark 못 지나가요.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지금 천천히. 급할 필요 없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냅두고. 탱크 모아줘서 천천히 하면 돼요. 지금 급할 필요 없어요. 극한의 컨트롤로 막았거든요. 지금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dark 아니지. 괜찮아요. siege mode 하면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연구 완료.
vulture 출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고 factory 늘려주시고 nexus. dark는 아닌 것 같네요. 이러면은 아카데미 올려주세요. 이러고 가스. 지금 탱크한테 지금 두 대 맞았기 때문에 살짝 한번 찔러 볼게요. 그리고 지금 dragoon 저 숫자에 앞마당 갔다는 거는 절대 dark 아니에요. 언덕 먹고 탱크 점사, 아니 라곤 점사. 이거는 너무 가지 마세요. 빼세요. 이렇게 하면서 factory 네 개까지. 한 타이밍 빠른 타이밍 러쉬 할게요. 일단 대기. factory 네 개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지금 저한테 기회가 왔어요. 이러고 에스씨에스 뽑아주고 vultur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이, 어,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가스 빨리 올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tech tree 탔다는 거거든요. vulture 속업 찍어주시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 아니 센터 게이트 무시하고 바로 뛰쳐나갈 거예요. 이거 factory 다 완성되면. 뭐 라고여서 죽었어? medic <coughs> medic 하나 뽑을게요. 그래도 이렇게 하고 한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기 하고 armory 혹시 막힐 걸 대비해서 후반 대비. vulture 한 타이밍 뽑아주고 사플 딱 지어주고 스캔 쓰지 마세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일꾼 하나 던지세요. 일단.
준비됐습니다.
하고 출발. 일꾼 두 마리 데려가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뒤치기 대비 barrack 냅두시고, 이거는 무조건 끝나요. mine up 안 한 이유가 끝나서. 어? 터렛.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dark drop. 지지. 와, 이걸 막았네요, 제가. 어, 뭐야 이거. 음. 칠칠이야? 센터게이트 중에 가장 빠르다는 칠칠? 근데 이걸 막았어? 칠팔이야? 칠팔? 와. 칠칠. 와, 이걸로, 이걸 막았어요. 와. 어떻게 막았지? 보자마자 좌댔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거 막는 법은 없습니다. 솔직히 끝난 건데 십 승 삼 패 초고수여서 끝났다 생각했는데 에스씨비가 살면서 이렇게 블로킹 비비디바비디브를 계속 해줘야 돼요. 마린을 살린 채로. 그쵸? 에스씨비가 안 죽었죠, 결과적으로는. 마린이 하나인데 zealot이 두 마리예요. 마린도 살면서 에스씨비가 안 죽은 게 컸죠. 비비디바비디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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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죠. 좋아요. 와, 이거 진짜 하면서 여기 딱 그 서플 팩토리 해가지고 zealot 못 지나가게끔 이렇게 센스 있는 심시티 좋았죠. 이렇게. 어, 이거 빼면서, 아, 이거 원래 옛날엔 됐는데 이게 안 되네요. 옛날에는 이렇게 막 마우스 당기면서 다 이렇게 다 했는데 컨트롤. 와, 결과적으로는 제가 에스씨비가 안 잡혔기 때문에 할만했어요. 극한의 컨트롤, 이것도 안 잡히고, 그쵸? 극한의 컨트롤로 역전했죠. 더블 다크 드랍. 일꾼 차이 열 마리 나요. 한 부대에. 이길 수가 없죠, 이거는. <coughs> 와, 이거 진짜 컨트롤로 이겼네요, 이거.